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아이고, 자고 일어났더만은 이렇게 지금 아 눈 세상이네요, 눈. 아, 어제 어 상해할 때부터 어, 계속 눈이 왔어. 눈이 이제 눈이 눈이 아니고 완전 진눈깨비 있잖아요. 완전 기온이 완전 탁 떨어지진 않았나봐. 그래서 뭐 진눈깨비처럼 이렇게 날려가지고 뭐 염화칼슘도 엄청 맞고 눈도 엄청 맞고 뭐 그랬는데, 지금 여기가 평택 휴게소거든요. 평택 휴게소에서 자고 일어났더만 어 세상이 뭐 좀 하얗게 돼 있네요. 아이고, 걱정입니다, 걱정. 이렇게 아, 눈, 아이고, 어느 날 제일 싫어. 근데 지금 이제 아침에 한 군데 하차를 하러 가야 되는데 하차하러 가는 것도 좀 힘들 것 같아. 근데 오늘 제가 이제 뭐 바로 내려가야 되는데 어제 뭐 내려가는 집이 마땅히 없더라고. 그래서 뭐 아, 또 시내발이를 한 마리 잡아놨네. 어, 그 시내발을 또 이제 이 집 하차하고 또 하러 가야 되는데, 아, 이 진짜 너무 좀 후회됩니다. 어제는 이제 이쪽 경기도 위쪽에는 눈이 안 오더라고. 진눈깨비 온 데가 이제 대전 쪽, 대전 밑으로 해가지고 좀 제법 왔거든요. 근데 어제는 이렇게 안 와서 밤에 어, 한 군데 이 짐을 잡아놨는데, 아, 진짜 이게 후회스럽네. 이 나중에 <laughs> 전화해가지고 취소하면 안 되냐고 한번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좀 이른 시간이고, 아, 난주 전화해갖고 한번 부탁해봐야 되겠다. 네, 어제 눈이 와갖고 이 지금 다 얼음이라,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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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 이 다 얼었어. 어씨, 이 다 얼었어 이거. 그 적재함에도 눈이 좀 쌓이겠다, 맞죠? 아이가, 적재함에 쌓이네. 이렇게 이제 눈이 오잖아요. 그러면 저희는 이제 적재함 자체가 뭐 무방비 상태잖아. 근데 눈이 쌓여. 눈이 쌓이면 좀 이 복사하게 이렇게 쌓이면 좀 쓸어야 돼. 또 쓸면 되는데 오늘처럼 눈이 뭐 얄팍하게 살짝 쌓였잖아. 그러면 기온이 내려가면서 어, 적재함하고 눈하고 딱 달라붙어 버려. 이제 빙판길이 되는 거야. 적재함 위에가 이제 빙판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어찌해야 되노? 나중에 또 짐 실어야 되는데. 아, <laughs> 망치 같은 걸로 쭉 깨갖고 또 쓸어내고 이래야 됩니다. 아이고, 죽겠다 죽겠어. 아, 나는 눈이 제일 싫어. 작년에 눈이 진짜 안 왔잖아. 그 나는 작년이 너무 좋았다? 난 진짜 좋았어. 나는 앞으로 이제 지구가 이제 온난화가 되고 뭐, 뭐 그렇게 된다 했잖아. 그래가지고 나는 아, 이제 앞으로 이제 더 이상 이제 우리나라에도 눈이 많이 안 올 것 같다, 이렇게 생각했어. 너무 좋은 일이야 이거 진짜. 근데 그건 아니었네. 아직까지 십이월 달인데 이렇게 지금 눈이 뭐 몇 번이나 왔잖아요. 아, 진짜 올겨울 진짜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. 어쨌든 뭐 저 하차, 저 한 팔레트밖에 안 돼. 한 팔레트 제가 하차하러 가봅시다. 여보세요? 예. 아, 예, 어제 그, 그 뭐고, 인천 가는 거. 짐 잡은 기사인데. 와, 눈이 많이 와갖고 좀 취소 안 됩니까? 와, 예, 눈이 많이 와갖고, 아, 엉망 혈당 물었는데, 예. 아, 근처에 있는데, 하차가 잘 안 되네, 예. 아, 눈도 많이 오고, 아, 좀 힘들어서 그렇습니다. 좀 취소. 아, 눈이, 씨, 이리 온게네. 아, 와, 문자를 안 줍니까? 그러면 벌써부터 문자를 주지. 문자로 안 줍니까? 아유, 근처에 있는데, 둔포에 있는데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나 주소 주의소 일단 내 들어갈게요, 그러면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아이고.
뭐 살다가 이런 경우가 다 있노.
근데 어제 보니까 인천 쪽에 좀 짐이 많더라고. 제가 오늘 아침에 하차하는 곳도 아산, 오늘 상차하는 곳도 아산, 짐은 인천에 많아. 그러니까 내일 뭐 인천에서 짐을 한 마리 싣고 내려오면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여기서 시내발이 싣고 인천으로 가면 될 것 같다 해서 짐을 잡았어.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많이 왔어. 어, 눈이 많이 오는데 이 굳이 뭐 시내발이까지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들었어 분명히.
가지고 제출해가지고 어, 어 눈이 좀 많이 와갖고 아, 하차도 안 되고 어, 좀 안 가면 안 됩니까? 이게 좀 고라를 찾죠.
근데 뭐 당연히 뭐 어? 안 된다 하지. 차 다 잡아놓고 지금 수출 나가야 되는 건데, 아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, 안 된다 막 하시더라고. 아 그건 당연한 거잖아 솔직히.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고 몰라 알겠습니다, 제가 한 마리 실어 들어갈게요 하고 이제 온 거야. 왔어. 근데 상차해 주려고 지금 제 지게차 담당자가 나왔는데 어 이 리스트에 내 남바가 없대. 그래갖고 이제 전화를 했지. 어 리스트에 제 남바가 없습니다. 이제 분명히 오늘 이제 대수가 여섯 대라 했거든. 여섯 대 다른 남바가 다 적혀 있는 거야. 아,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더만은 기사님, 기사님 제품이 뭐 생산이 아직 안 됐답니다. 아, 솔직히 생산이 뭐 안 돼. 차를 지금 여섯 대 잡을 거 일곱 대 잡았는데 여섯 대 중에 내 남바가 이제 빠진 거 누락된 거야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총 지금 일곱 대를 잡은 거야. 어, 그럼 당연히 <laughs> 아까 전에 그냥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기사님 취소하세요 했으면 끝날 문제인데.
어이구, 나는 뭐 솔직히 회차로 달라 소리도 안 했어. 어. 회차료 얼마 준다 한지 압니까? <laughs> 여러분 놀라실걸. 와, 이런 날도 다 있네. 회차비 십오만 원이나 준대. 내가 달라고 안 했어. 제가 아까 전에 이제 하차하고 여기까지 오는 거리가 육 킬로미터 되더라고. 이제 바로 근처야. 육 킬로미터. 뭐 솔직히 나는 아까 전에 뭐 회차비 안 그래도 하기 싫은 시내발이 <laughs> 회차비 한 오만 원 정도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십오만 원을 준대 그냥. 안기무띠 개꿀.
음, 지금 어, 화물 이제 어플을 보고 있는데, 어, 짐은 좀 있어. 짐은 있어. 어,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 여기가 지금, 음, 캔슬된 이제 공장이니까 그냥 나가야 될 것 같아. 그냥 나가서, 어, 짐 괜찮은 짐 한번 다시 한번 보고, 괜찮은 짐 있으면, 어, 예, 집으로 복귀하는 짐 잡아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공장에서 나갈게요. 아, 경비실에 짐 취소됐다 이야기하고 왔는데, 이 어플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또 부산 가는 게 또 있네, 짐이. 근데 부산 간만 가는 거야. 부산 간만은 <laughs> 솔직히 지금 가기 싫거든. 아, 고민되는데. 오늘이 십이월 삼십, 내일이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야. 마지막 날 이제 하차만 하면 이제 끝나는데, 어, 저희 이제 마산에서 저 간만까지 갔다가 다시 또 마산까지 올라오면 그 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내일은 그냥 창원 쪽, 아니면 함안 창원, 뭐 저희 집 근처 쪽으로 가는 짐을 그냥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잡으려고 이렇게 어플을 보잖아. 어플 짐을 이제 잡으려고 볼 때는 짐이 없어. 짐이 없을 때는 묻고 따질 필요도 없어. 그냥 입맛에 맞고 안 맞고 그냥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뭐 가야 되지만, 오늘은 짐이 좀 어느 정도 있어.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<laughs> 내 입맛에 딱 맞는 맛있는 그런 짐만 착 먹어야 되는 거예요. 오늘 짐이 하 있는데 단가가 조금 약하긴 약하고, 안 그러면 거리가 좀 멀고 <laughs> 뭐 그렇다. 거리도 가깝고, 어, 단가도 좋은 그런 거 없나? 마산, 창원, 뭐 함안 이런 거 있으면 딱 잡아먹긴데, 아, 그런 게 딱 마땅히 없네. 예, 지금 이 아산 둔포니까 예, 빈차입니다. 아, 상차하고 다시까지 가면, 어, 알겠습니다. 예. 저 방금 뭐 짐 하나 잡았거든요. 어, 저기 당진에 대기업 있죠. 그 대기업. 거기서 이제 지금 상차하는 짐 실었는데, 어, 짐이 엄청 좋은 짐입니다. 뭐 비 맞아도 되고, 뭐 눈 맞아도 되고, 뭐 아무 상관없는 그런 짐 있죠. 이제 뭐 이십오 톤 뭐 카고 하시는 분들은 뭐 대충 뭐 어떤 짐인지 뭐 대충 아실 거야. 그 짐이 오늘 조금 있는데, 그 금액 자체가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좀 많이 주네. 아, 별것 없는 이 보잘것없는 크락션 어, 영상 봐주신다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올 이천이십 년 음, 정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. 씨, 복권집이 없어지 붙노. 아, 씨, 복권집이 없어지 붙다. 아, 저 옆으로 옮겼네. 로또 또 사야지. 일 등이 열세 번이 먹고 이 등이 칠십육 번이다. 일 등이 열세 번이고 이 등이 칠십육 번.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이가? 뭐 이거 사야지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.